인천시와 기초지자체 간 예산 분담 문제로 농어민 공익수당 지급이 난항을 겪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죠. 이런 가운데 강화 지역 농민들이 현행 월 5만 원으로 책정된 농어민 수당을 10만 원으로 인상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힘든 환경 속에서도 공익적 기능을 유지하고 있는 만큼 그에 맞는 대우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지난해 관련 조례가 제정되면서 인천 지역 농어민들은 올해부터 공익수당을 지급받게 됩니다. 금액은 1인당 한 달에 5만 원으로 연간 총 60만 원입니다. 필요한 예산은 164억 원. 인천시는 10개 군구와 절반씩 분담한다는 계획이었지만 일부 지자체들이 재정난을 이유로 예산 분담을 꺼리면서 사업 추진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농진 대량 예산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와 2021년도 한 해 농업인 공익수당을 상향 조정하라!
이런 가운데 강화 지역 농민들이 농어민 공익수당의 금액 인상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조정하라! 조정하라! 조정하라!
회원 1000여 명이 소속된 강화군 농업경영인연합회 등 6개 단체는 월 5만 원 공익수당은 농어민을 무시한 졸속 행정이라며 반발했습니다. 어려운 농촌 환경 속에서도 안전한 먹거리 제공이란 공익적 기능을 유지하고 있는 만큼 전국 최고의 대우를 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5만 원이는 물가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통탁적이 적합하지 않고 인건비 상승이나 또 원가 상승 등이 심해가지고 저희들이 그 예전 같지 않은 월 5만 원이 아닌 10만 원을 상향 조정해서 지급해달라는 의견을 오늘 전달하는 겁니다.
강화군도 최근 입장문을 내고 농어민 수당을 확대할 의지가 있다면서 다만 인천시와 충분한 협의 절차가 필요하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런 주장에 대해 인천시는 강화군이 진정으로 농어민 공익수당 지급 의지가 있다면 기존 월 5만 원에 대한 예산 분담부터 해야 한다면서 인천시는 수당 확대에 대해선 아직 검토한 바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BTV 뉴스 김지영입니다.